니 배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. 어? 지금 장난하나? 어, 니 몰래 또 주말에 처먹었지?
뭐 먹을 거 없나?
아, 이게, 이게 미친다, 진짜. 와, 돌 됐다, 진짜.
야, 다이어트 그냥 하면 되지 뭐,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어? 안 그래도 조금 먹어가지고 지금 예민해 죽겠는데, 어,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.
너야말로 지금 뭐 하는 거고, 지금. 어? 니 배를 봐라, 배를.
푸짐하고 좋네.
배때기에 기름이 가득 차가지고 지금 이래가 되겠나, 지금. 그러지 말고, 어, 살 빼겠다고 마음먹은 김에 그냥 확 빼자, 그냥. 어? 내가 도와줄게.
도와준다고. 야, 라면 하나만 먹자.
지금 니 배를 보라고.
아, 라면 하나만 먹자, 이거 진짜. 어? 아까 그 왕뚜껑 하나만 먹자, 진짜.
이게 미친다, 진짜. 어? 일단 살이나 빼라.
자, 씨. 아, 배고파. 진짜, 진짜 배고프다. 아. 아.